본 동영상은 집사님들께 고양이들의 행동 심리를 더 쉽고 재미있게 전달할 수 있도록 다양한 각도에서 고양이들을 의인화하고 때때로 다소 과격한 언어들이 사용될 수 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시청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Oddcatstories 냥이홀릭입니다. 화장실 문제 행동을 보이는 고양이들과 함께 사는 집사님들은 화장실 관련 정보에는 빠삭하세요. 그래도 제가 환경 다지기부터 시작하는 이유는 많은 분들이 고양이 화장실 관련 정보를 접하면서 이렇게 하래는 알고 계셔도 왜 이렇게 하라는 거지? 를 확실히 알지 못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오늘부터 3주 동안 설명해드릴 고양이 화장실 관련 행동들은 Feline Behavioral Health and Welfare의 내용들을 중심으로 다른 추가적인 내용들과 함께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먼저 환경 기초 다지기의 내용으로 화장실의 개수와 크기, 위치 선정, 그리고 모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화장실의 개수는 묘구수 플러스 1, 이거 다 알고 계시죠? N 플러스 1은 여유 있는 화장실 개수의 필요성을 알려주는 척도예요. 고양이들은 더러운 화장실을 사용하기 싫어해요. 독립적인 생활 패턴을 가진 조상들을 가지고 있는 고양이들은 공동 화장실이란 없죠. 가뜩이나 적으로부터 자신의 배설물 냄새를 숨기기 위해서 배설 행위를 하고 땅에 파묻는 습성을 가진 아이들이 공동 화장실을 정해놓고 배설물을 모아두는 행위는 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고양이들은 각자의 화장실이 필요하다는 기본적인 이론의 토대가 된 거예요. 물론 실내에서 사는 아이들 중엔 완전히 깨끗하게 새 모래로 채워진 화장실보다 이전에 사용하던 모래가 섞여 있는 화장실을 선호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하지만 이건 지저분한 화장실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익숙한 화장실을 좋아하는 거죠. 고양이들은 지저분한 화장실은 좋아하지 않아요. 자, 두 마리가 함께 사는 가정에 하나의 화장실을 사용한다면 혼자서 사용하는 화장실보다 더 지저분하겠죠. 하지만 집안에 여유분의 화장실이 있다면 두 개의 화장실에 나눠서 배출하게 되니까 각각의 화장실은 덜 지저분해지는 거죠. 그리고 이 두 아이가 항상 알콩달콩할 수도 있지만 어떤 날은 싸울 수도 있어요. 그러면 고양이들 중에는 심기가 불편할 때 자기가 싫어하는 아이가 화장실 갈 때 따라가서 못된 짓을 하기도 하고요. 어떤 아이들은 화장실 앞에서 죽치고 앉아서 자기가 싫어하는 아이의 화장실 사용을 금지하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분의 화장실이 필요한 거예요. 또 아이들에 따라서는 다른 아이의 배설물 냄새가 나는 화장실을 같이 사용하는 걸 싫어하는 아이도 있어요. 외동묘를 키우고 계신 집사님들 계시죠? 집에 화장실이 하나라면 하나를 더 마련해 보시고 아이의 화장실 사용 패턴을 관찰해 보세요. 그러면 대부분의 고양이들은 소변과 대변을 나눠서 사용해요. 완벽하게 대변 화장실과 소변 화장실로 나누지 않더라도 이 화장실에서 소변 보고 바로 저 화장실에 가서 큰 일을 보는 아이들이 아주 많다는 걸 발견하실 수 있어요. 고양이들은 대소변을 한 장소에 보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이런 이유로 인해서 화장실은 여유 있게 구비해 주시는 게 좋겠죠. 근데 오로지 이 개수에만 집중하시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4마리를 키우시는 가정에서는 5개의 화장실이 필요하겠죠. 근데 아주 엄청난 부잣집이 아닌 관계로 아이들 캣타워에 뭐에 화장실 5개를 둘 데가 없어요. 화장실의 크기도 클수록 좋다는 정보를 입수하긴 했지만 고민이 돼요. 거대 화장실 5개를 우리 집에 두면 내가 잘 침대를 버려야 하는데, 그럼 차라리 개수를 맞추자. 그래서 작은 화장실을 5개 사요. 3개의 화장실을 나란히 두고 2개의 화장실을 다른 곳에 모아놓는 거죠. 그럼 이건 5개의 화장실이 아니라 아주 큰 화장실 1개랑 조금 큰 화장실 1개인 거예요. 게다가 각각의 화장실 칸은 너무 좁기까지 해요. 결국 화장실의 개수를 맞춰 놓으셨다고 해도 이건 적합한 화장실 환경이 아닌 거예요. 차라리 조그만 화장실 2배 크기의 널찍한 화장실을 3개를 사셔서 3개 화장실 모두 다른 곳에 배치해 두시거나 좀 더 공간 여유가 되신다면 너무 작지 않은 크기의 화장실 하나를 더 준비하셔서 4개의 화장실을 최대한 다른 곳에 배치해 놓는 환경이 훨씬 좋은 거죠. 그리고 다묘 가정에서 화장실을 나란히 두었을 때 아이들이 각각의 화장실에 모두 들어가 있는 경우 결코 흔하지 않다는 것을 아실 거예요. 어린아이들의 경우는 형아나 누나가 화장실을 사용할 때 자기도 따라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옆 칸으로 안 가고 꾸역꾸역 화장실 같이 쓰겠다고 그러죠. 그리고 사이가 좋은 아이들의 경우에도 누군가 화장실을 사용하고 나오면 자기도 밖에서 보고 있다가 화장실을 뒤이어서 들어가는 경우도 흔히 목격되는데요. 이때도 옆 칸 안 쓰고 기다렸다가 앞에 애가 사용하고 나오면 자기도 뒤이어서 거기를 쓰고 나와요. 물론 옆 칸 사용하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흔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화장실에 붙여두는 건 특히 화장실 개수를 맞추고자 작은 화장실을 나란히 모아두는 건 이렇게 비효율적이라는 걸 실감해 주세요.
화장실은 쓰기 편한 넉넉한 크기로 최대한 여러 곳에 뿔뿔이 배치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이미 아이들의 수가 너무 많아서 이런 화장실 환경을 마련하실 수가 없다면 현 상황에서 최대한 쾌적한 크기의 화장실로 바꿔주시고 최대한 화장실 배치 장소를 늘려주세요. 더 이상 큰 화장실을 놓으실 곳이 없는 집사님이라면 더 이상의 고양이는 키우시면 안 되는 거예요. 거대 다묘가정 집사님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당장 막내에게 가셔서 약속하세요. 내 인생 마지막 고양이는 너야, 진짜야 라고요. 화장실 배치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 아이들의 화장실 문제 행동의 유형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오늘은 기본적인 부분들만 말씀드릴게요. 일단 화장실을 밥 먹는 자리와 떨어뜨려 놔야 된다는 건 알고 계시죠? 고양이들은 식당과 화장실을 철저하게 구분해요. 그렇기 때문에 밥 먹는 곳과 화장실이 너무 가까우면 자기들이 밥이 놓여져 있는 그릇을 옮길 순 없지만 화장실은 다른 곳을 개척할 수 있기 때문에 밥자리 옆에 있는 화장실을 사용하지 않고 다른 곳을 화장실로 개척하게 될 거예요. 식당과 화장실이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하냐면요. 기본적으로 밥 먹을 때 화장실 냄새가 나지 않는 곳이죠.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 고양이들 단백질 풍부한 응가 냄새 아시죠? 실내에서, 특히 대한민국의 일반 가정집에서 화장실 냄새가 나지 않는 곳에 밥자리를 마련할 수 있을 정도의 큰 집에서 사는 건 힘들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맞춰주시기 위해서는 밥자리가 여기에 있다고 하면 화장실은 대각선 이쪽, 밥자리에서 화장실이 바로 보이지 않는 위치 등의 화장실을 배치해주세요. 몇 년 전만 해도 화장실은 조용한 구석에 두는 것이 정설이었는데요. 요즘은 고양이 양육 정보 수준이 올라가면서 화장실은 너무 구석진 곳에 두지 않고 개방된 곳에 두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여기서도 함정이 있어요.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우리 도시에서 살면 편하죠. 친구 만나기도 쉽고 영화 보러 가기도 쉽고요. 회사 다니기도 편해요. 도시에 그런 것들이 다 있으니까요. 근데 번화가에서 사는 건 문제가 달라요. 시끄럽고 복잡하고 불편해요. 그래서 주택가는 도시 외곽으로 발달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주로 생활하는 거실이나 침실에 화장실을 두시면 베란다나 작은 방에 있는 화장실보다 더 잘 사용해요. 하지만 거실에서 조금 벗어난 곳, 그리고 침대에서 조금 벗어난 곳에 화장실을 놓으셔야 하는 거예요. 밖에 왔다 갔다 돌아다니는 발걸음이 너무 많지 않은 곳, 편안하게 볼일을 볼 수 있는 한적한 곳에서 자기가 주로 활동하는 곳과도 너무 떨어지지 않아서 편리하게 오갈 수 있는 곳, 그곳이 화장실을 두기에 적합한 곳이에요. 이런 방 구조가 있다고 했을 때 지금 상태에서 화장실을 둘 수 있는 곳은 여기, 여기, 여기 등이 있겠죠. 근데 밥자리가 여기에 있다면 화장실은 여기, 여기 정도가 될 거예요. 그리고 캣타워가 이렇게 있다면 화장실은 여기 정도가 좋을 거예요. 한적한 곳에 화장실을 놓아주시되 입구는 개방된 곳을 향하게 해주셔야 돼요. 화장실이 이렇게 놓여 있다고 하면 입구는 이쪽을 향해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겠죠. 아무리 좋은 곳에 화장실을 마련해 주셨다고 해도 화장실 입구 가까이에 다른 구조물이 있거나 화장실이 캣타워와 연결되어 있거나 화장실 입구를 한쪽으로 돌려놓으시는 건 효율성이 떨어져요. 고양이 용품들 중엔 고양이들보다 사실 우리 집 인테리어에 도움이 되어서 겸사겸사 사는 것들도 꽤 많죠. 원목 캣타워나 캣휠 이런 거 집에 있으면 간지도 나고요. 하물며 스크래처도 엄청 예쁜 게 많은데 화장실은 어딘가 간지가 안 나요. 이런 부분을 보완하면서 쌈박하게 등장한 게 바로 원목 화장실이죠. 근데 원목 화장실은 추천하지 않아요. 일단 공간이 폐쇄적이고요. 크기가 작아요. 입구도 너무 작아요. 가장 큰 단점은 어떤 원목 화장실들은 사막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입구에 계단으로 통로를 만들어둔 디자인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이게 드나들기에 너무 수고스럽다는 거예요. 이 화장실들은 모래까지 도달하는 게 무슨 퀘스트 같아요. 제가 경험한 원목 화장실에 얽힌 사례를 말씀드려 볼게요. 원목 화장실을 몇 년째 잘 사용하던 당효과정 아이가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얘가 방광염이 왔어요. 이 아이는 예전에도 화장실 가서 대변은 잘 덮어도 소변은 잘 안 덮던 아이였다고 해요. 방광염이 걸린 소변 보고 모래를 안 덮는 아이는 어떤 행동을 보일까요? 원목 화장실 계단에서 소변을 보기 시작했어요. 원목 화장실 계단 부분의 통로가 이런 발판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소변을 보면 고이지 않고 아래로 흘러서 아이에게는 이보다 청결할 수 없는 거죠. 발에 묻지도 않고요. 어차피 모래 안 덮잖아요. 이 아이가 몇 번 소변을 원목 화장실 계단에 봤더니 다른 아이들이 너도 나도 통로에서 소변 보기 캠페인에 동참해요. 결국 피톤치드 소나무 원목 화장실이 소변나무 원목 화장실이 되었어요. 또 다른 예로 사이가 좋지 않은 아이들이 사는 집에 원목 화장실이 있어요. 한 아이가 자기를 괴롭히는 아이의 눈치를 보다가 큰맘 먹고 화장실을 갔는데 저 양아치가 화장실 입구에서 꼬리를 탁탁 치면서 째려보고 있어요. 화장실에서 나갈 수가 없죠. 결국 집사님이 그럴 때마다 아이를 꺼내주시고 급기야 아이는 화장실 한번 들어가면 집사님이 꺼내줄 때까지 나오지 못하는 아이가 되는 경우도 허다해요.
최첨단 로봇 화장실도 있는데요. 고양이들이 호기심에 사용해보고 익숙해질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아이는 이 화장실이 저절로 막 움직이는 거 봤어요. 그러면 그게 재밌어 보여서 가끔 사용해 볼 수는 있지만 맘 편하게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은 될 수 없어요. 화장실 집중해야 되는 곳이잖아요. 그리고 사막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입구가 위쪽에 있어서 점프해서 들어가야 하는 화장실도 추천하지 않아요. 화장실은 무조건 드나들기 편해야 돼요. 많은 집사님들이 오픈형 화장실이 아이에게 좋다는 건 알고 있지만 사막화를 감당할 자신이 없어요. 진짜 내가 100번 양보해서 벤토모래까지는 해주겠는데 개방형 화장실은 정말 감당이 불감당이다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러면 꼭 개방 화장실 안 해주셔도 돼요. 대신에 개방 화장실이 가지는 최대 장점인 개방성을 보완할 수 있는 최대한의 화장실 크기를 고려해 주시고 되도록이면 출입문 여닫이문은 떼주세요. 아이들이 볼일을 보고 있을 때 문까지 완전히 닫혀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황보다는 입구로라도 바깥 상황 파악할 수 있을 때 더 안정감을 느껴요. 아이의 몸집의 몇 배, 크기는 얼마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주시기도 하는데요. 그냥 쉽게 생각하세요. 아이가 화장실에 들어갔어요. 용변을 보려고 모래를 파요. 이렇게도 파고 자세 바꿔서 이렇게도 파요. 그리고 구멍에다가 엉덩이 맞추고 용변을 봐요. 그리고 나서 몸을 돌려서 냄새 한번 맡아보고 그리고 다시 모래로 용변을 묻어요. 이때도 요리조리 몸을 돌려서 파묻어요. 그러니까 이 궤적을 수용할 수 있는 범위여야 하는 거죠. 몸을 들어서 모래를 파거나 묻을 때 머리가 천장에 심하게 닿지 않는 게 좋은 거고요. 그럼 개방형 화장실이라면 좀 더 작아도 되지 않을까 싶으시겠지만 개방형 화장실이라도 너무 작으면 아이들은 이런 자세를 취해요. 이전 동물행동학 책을 보면 리빙박스로 화장실을 만들어주는 방법들도 소개되고 그랬는데 요즘은 우리나라에도 거대한 화장실이 출시되고 있으니까요. 작은 화장실로 여러 개 따닥따닥 붙여놓기보다는 널찍하고 쾌적한 화장실로 타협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화장실은 깨끗해야 하죠. 하루에 적어도 한 번은 치워줘야 하고 모래도 두둑히 넣어줘야 하고 유명한 고양이 관련 책들을 보면 전체 갈이는 일주일에 한 번은 해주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여자는 어마무시하게 큰 화장실을 사용하라고 하는데 이런 크기의 화장실에 모래가 7에서 10kg 정도 들어간다고 하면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갈아주면 우리 등골은 뽑히죠.
화장실 전체 갈이는 일주일에 한 번은 해줘야 한다고 처음 추천한 사람들이 활동한 시기가 1990년대, 2000년대 초반이에요. 그 이전일 수도 있어요. 그 당시 모래의 질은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어요. 응고력, 탈취력 모두 떨어져요. 당연히 지금 좋은 질의 모래를 사용하고 계시면 굳이 일주일에 한 번씩 갈아주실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럼 3주? 한 달? 궁금하시겠지만 어느 정도가 좋다라고 단정해서 제시하는 건 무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화장실을 사용하는 양이의 수에 따라서 전체 갈이 시기는 달라지게 되거든요. 아이들의 화장실을 적어도 하루 한 번 이상 치워준다고 해도 모래는 지저분해지고요. 아이들이 자주 밟게 되면서 입자가 부서지고 먼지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모래가 이 지경이 되기 전에 전체 갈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화장실 청소를 하루 한 번 이상 해주고 새 모래를 자주 채워주셔서 평상시에 화장실에 깔려있는 모래를 청결하게 관리해 주신다면 전체 갈이 시간은 좀 더 길어질 수 있을 거예요. 화장실 모래 전체 갈이를 할 때가 돼서 냄새가 심해진다면 모래를 갈으셔야지 탈취제로 냄새를 막으시려고 하면 곤란해요. 그리고 화장실 전체 갈이를 하실 땐 화장실도 깨끗하게 세척하시고 건조시키신 후에 새 모래를 채워주세요. 고양이 화장실에 가장 많이 쓰이는 모래는 벤토나이트, 펠렛, 두부모래 등을 들 수 있어요. 근데 고양이들은 벤토나이트 모래를 가장 선호해요. 이건 팩트예요. 벤토나이트 모래 중에서도 입자가 가벼운 모래를 선호해요. 펠렛이랑 두부모래 사용 잘하는 아이들도 있죠. 근데 그런 종류의 모래에 익숙해진 거지 고양이들은 벤토나이트 모래를 선호해요. 이유는 하나예요. 화장실에 들어가서 모래를 밟았을 때나 퍼낼 때 벤토 모래가 가장 촉감이 부드러우니까요. 집사님들도 사실 그거 알아요. 그래도 펠렛이나 두부모래 포기할 수 없는 이유들이 있죠. 가장 큰 이유가 벤토에 비해 먼지가 없고 사막화가 적다는 점이에요. 아이들이 두부모래나 펠렛에 잘 적응해주고 있다면 계속 사용하셔도 전혀 상관없어요. 문제는 어떤 스트레스나 질환적인 이유로 화장실 문제 행동이 발생했을 때에도 펠렛이나 두부모래를 고집하시는 건 바람직하지 않아요. 집사님들은 말씀하시죠. 예전에도 잘 사용하던 건데 굳이 바꿔야 하나요? 라고요. 집에 있는 아이들 중에 화장실 문제 행동을 보이는 아이가 있다면 가장 먼저 해주셔야 할 건 아이들의 상황 파악, 화장실의 개수 체크, 화장실 위치 체크, 벤토모래 사용 시작이에요. 이전에는 잘 사용했지만 그땐 아이 아무 문제 없었던 거잖아요. 지금은 상황이 달라요.
가장 최적화된 화장실 환경을 만들어줘도 아이가 테러를 멈춰줄까 말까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잘 사용하고 있다면 굳이 벤토로 갈아타실 필요는 없지만 집안의 아이들 중에 소변 문제를 보이는 아이가 있다면 꼭 벤토를 이용해주세요. 화장실 문제 행동 역시 습관화로 고착돼요. 집채만한 화장실에 수북하게 벤토를 깔아도 이미 테러 버릇이 된 아이는 화장실을 잘 사용해주지 않을 수 있어요. 초기에 바로 잡으시려면 집사님도 후퇴가 필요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긴 내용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다음 시간엔 앞서 알려드린 대로 화장실 테러 냥이들의 유형에 대해서 준비해서 돌아올 건데요. 오늘 영상보다 좀 더 흥미로운 내용들이 많을 거예요.